꾸준하게 천천히 오래 해야 될 직업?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동반자?
지, 직업?
업?
직업업이라기보다는 되게 행복해요.
음.
이게 마음이 편하네.
음. 맞아요. 이거는 진짜 어떤 부동산보다 사실 부담이 좀 덜한 거잖아요.
예.
덩치가 좀 작다 보니까.
네, 맞아요. 예.
리스크도 사실 되게 적고, 예.
리스크 적습니다.
어떤 투자보다 안전한 투자라고 되게 생각을, 이게 실패하지 않는 투자인 거죠.
안전 투자예요. 안전한. 그러니까 사실 이거는 조금 쫄보들이 해야 돼요.
예. 그렇죠. 우리 같은 사람.
이건 쫄보들이 해야 돼. <laughs> 이거, 이거 간이 크면 안 돼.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사람들은 답답해서 못 할 수도 있죠.
예, 못해요.
맞아요.
이게 또 손이 크신 분들은 이게 안 맞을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아우, 이거, 이거 이십만 원, 삼십만 원 해가지고 이거 언제 개발돼?
이게 예, 뭐, 뭐, 십오만 원, 이십만 원, 뭐, 이거 월 받아봤자 뭐, 이거 언제 그거 하느냐, 이런 생각으로 접근을 하시는 분들은 조금 이게 안 맞아요.
아, 그런 분들은, 어, 맞지 않습니다. 맞아요.
제가 봤을 때는 좀, 아, 좀 안전하고 꾸준하고, 예, 뭔가 그런 성향의 분들이
맞아요. 그냥 겁도 많고, 맞아요, 맞아요. 돌다리도 두드리는 사람이 맞는 거지. 맞아요. 저 공감이 되게 많이 되네요.
좀 해야.
제 쫄보 중에 대표 쫄보거든요.
아유, 저도, 저도 완전 쫄보거든요.
아,
<laughs> 저도.
아, 반갑네요, 선생님.
근데 이게, 근데 이게 행복, 저는 쫄보 안에서 저는 행복을 느끼니까, 아니, 그거 다, 그게, 그게 다지 뭐.
어, 맞아요. 나는 받아들여 인정한 거예요.
아니, 그 이상, 아니, 뭐, 백억, 이백억 번다는 얘기가 아니고, 안정적으로 내가 하루하루를 살면서 편안함과 행복감을 느끼면 그게 잘 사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나에 맞는 투자하는 건데 뭐. 그럼요. 그럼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사람이 항상 이 큰 욕심을 부리다가, 그러다가 이, 이 멘탈, 마인드가 무너져 버리면
그러다가 이 배탈 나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맞아요. 욕심 때문인 것 같아요.
욕심 때문에.
맞아요.
이게, 그래서 이게, 이게 서서히 무너지거든요. 그래서 그게.
맞아요. 저도 굉장히 공감해요.
예.
네. 그래서 좋은 결과가 선생님이 우리 생각하는 그 방향대로 생각보다 너무 빨리 나올 것 같다는 생각도 되게 드네요.
그렇죠. 뭐 근, 제가 작년에 사월 달, 오월 달인가? 그때 낙찰을 받았었던 걸로 기억이 나거든요. 근데 이제 일 년 좀 지나서 덜커덕 그런, 예, 일 년 만에 이렇게 열매가 열렸으니, 뭐, 한번 그 과정은 중간에 한번 제가 뭐 선생님 찾아뵙고, 아, 이제 뭐 다 여기 다 부셨다.
네네. 음. 아, 어, 어, 그거 부시는 날 한번 제가 찾아가겠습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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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담금은 얼마다. 뭐, 여기서 나오는 수익은 얼마다.
어, 그거 한번 공개해 주세요.
뭐, 전세를 줄 거냐, 월세를 줄 거냐. 뭐, 그거를 제가 한번 공개를, 예, 공개를 하겠습니다, 제가.
어, 기대가 됩니다.
예.
아, 제가 꼭 그때는 선생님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공개를 하면은 아마 비록 반지하지만 굉장히 큰 부가가치가 있다라는 거를, 뭐, 이거
네. 그쵸. 반지하를 그 무시, 그렇게 나를 무시했던 그,
막, 뭐, 야, 이거 뭐, 씨, 뭐, 곰팡이, 뭐, 습기 어쩌고저쩌고, 뭐, 다 살아, 다 살아, 거기. 다 오셔.
맞아요, 맞아요. 아, 지금 약간, 약간 뻥 뚫리는 기분이 드네요.
세입자분들 다 와, 그거. 예. 다 와요, 그, 저기.
맞습니다.
백 퍼센트 나옵니다. 백 퍼센트.
맞아요. 시간이 문제인 거지.
음.
무조건 들어온다고 저도 생각하고 지금까지 왔으니까.
그러니까
네.
그 얼마나 마음이 편해요, 그게.
맞습니다.
사실 저는 이거 안 해도 좋아요.
그렇죠.
왜냐면 꼬박꼬박 이자 빼면은 한 이십오만 원 정도 수익률이 나오거든요.
음, 음. 네네네.
이십오만 원 정도 이자 빼고.
네네네. 네네네.
뭐 이십오만 원이면 괜찮지 않습니까, 그게. 뭐 그거 뭐 주는데 뭐 제가 안 해도 그만, 해도 그만.
그렇죠. 어, 개발 안 해도 상관없는 거죠.
아, 하면 좋긴 한데 굳이 뭐 막 매달려 갖고 뭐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거지, 실질적으로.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이게, 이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면 좋고 안 해도 뭐 말고.
안 해도 상관없고.
이게 얼마나, 얼마나 이거 솔직히 부를 필요가 없어요, 이게.
<laughs> 얼마나 마음이 편해요. 욕심을 부릴 필요가 없어요, 이거. 네.
아니, 도망갈 데가 얼마나 많아, 이게.
그러다가, 아, 그렇죠.
도망갈 데가.
맞아요.
예?
출구가 너무 많아.
출구가 너무 많아.
그러니까 우리 같은 사람한테 잘 맞는 거라고 생각해요.
잘 맞는 거야, 이게. 그래서 한 가지 느낀 게, 아, 이게 낙찰 개수, 뭐 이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적재적소에 그 비옥한 이 토지에 씨앗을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심어 놓는 게, 아, 그게 제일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아, 그, 네. 네. 음. 그래서 그거를 선생님도 이번에 많이 느끼셨나 봐요.
아, 많이 느꼈어요.
이번에 이게 재건축이 거의 가까워지니까, 아, 내가 어떤 투자 방향으로 가야겠구나. 그게 명확히 서셨나 봐요.
예. 이거는 안 해, 이거는 이제 직접 그 겪어보지 못하면 못 느끼실 거예요, 그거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거를 뭐 재건축이 돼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전세를 넣으면 그 투자금을 또 받아서 또 씨앗을 또 뿌려주고, 또 거기서 월세 나오는 걸 또 모아서 또 씨앗을 또 뿌리고, 일 년에 사실 뭐 한 두 개 정도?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많으면 세 개.
맞아요.
저는 지금 목표는 좀 막 일 년에 막 다섯 개 막 이렇게는 사실 이게 버겁거든요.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이게 그냥 급하게 막 가면 안 돼.
음.
탈나거든요, 급하게 막.
그러니까 그 선생님이 두 채, 세 채 일 년에 말씀하신 그 목표라는 것도 어쩌면 일 년 정도 만에 하- 사실 다섯 개를 하- 해보니까 아, 한 두세 채 정도가 나한테 맞겠구나, 나에 맞는 속도구나를 아시게 된 거잖아요.
그래서 한, 음, 해보니까, 예, 그렇, 예, 맞아요. 예, 맞아요.
네.
저도 이제 초반에 했을 때는 조금 욕심이 좀 나니까 이제 그런 부분도 있긴 한데, 진짜 다섯 채 다 우- 진짜 운이 다 좋았어요.
욕심이 나잖아요. 네. 네네네.
어떻게 보면 뭐. 지금 생각하면, 와, 이거, 이거 뭐, 왜 받았어? 뭐 이런 수도 있는데, 사실 좀 욕심으로 다섯 채 정도 받았는데, 제가 이제 이렇게 해보니까, 직장을 이제 다니시는 분이라면, 한 두 채, 아니면 많으면 세 채, 이제 요렇게 하는 게 딱 여유 있게 적당한 것 같아요.
네네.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럼 내 업무에도 그렇게 영향을 주지 않고 조금 편안하게 내 그냥 업무 외의 시간을 그냥 쉬는 시간이나 아니면 여가 시간을 활용해서 충분히 할 수 있는, 이건 뭐 누구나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해요.
네네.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리고 큰 돈이 필요한 것도 사실 아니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선생님도 아까 말씀하신 선생님 성향, 내 성격, 그거랑 내가 갖고 있는 돈을 굴릴 수 있는 그 규모가 또 상대적으로 막 큰 돈이 아니니까 부담도 좀 덜하고 나한테 잘 맞는 투자, 그리고 그 속도에 대해서도 이번에 생각을 하고 또 어떤 물건을 보는지에 대해서도 좀 경험을 통해서 많이 배우셨다는 생각이 또 드네요.
아, 이게 서- 성격이 좀 맞아야 돼요, 이것도. 네. 큰- 그렇죠. 네. 네네. 아, 일 년 만에 참 스스로 많이 좀 성장을 했다.
많이 경험하고 배우셨네요. 네.
어떤, 예, 그런 생각이 드네요.
느껴져요, 그게. 네. 선생님의 이 눈빛부터 좀 달라지셨다고 생각하거든요. 정말로요. 네.
그러니까 이게 부동산이 이제 뭐 낙찰을 받으셔서 뭐 굉장히 이제 뭐 명도를 뭐 어렵게 하시거나 뭐 하시거나 하면, 저는 사실 아직까지는 다행히도 이렇게 거, 진, 진짜, 진짜 어떻게 보면 거저, 거저로 제가 진짜 했는데, 아, 뭐 하나 저도 이제 덜커덕 이제 된통 당하는 거를, 당한다는 표현이면 굉장히 좀, 예, 조금 뭐, 예, 이렇게 혹시라도 걸, 저거 하더라도 그것도 뭐 좋은 경험으로 생각하면 되니까, 음, 그때 가서 고민하면 되니까, 예, 이제 뭐 한, 그런 거는 이제 겁은 안 나요.
그렇죠. 거의 뭐 거저 먹으셨죠. 네. 그것도 조심하죠. 굳이 뭐 당하는 걸 끌어올 필요 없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냥 그거는 그때 가서 고민하는 거예요. 그때 가서 저도 같이 고민하면 되니까. 네. 맞아요.
근데 제가 꼭 하고 싶은 거, 뭔가 꼭, 아, 저걸 좀 사고 싶다, 이거를 약간 욕심도 있긴 하지만 다양하게 좀 이렇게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또 이렇게 임장을 다니다 보니까 하루에 뭐 다섯 개, 뭐 일곱 개 막 다닌 적도 있는데,
맞아요. 진짜 열심히 하셨잖아요, 그때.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딱 알짜배기 한 두 개 정도만 딱 골라서 거기를 뭐 며칠에 한 번씩 이제 간다든지, 뭐 밤에 한 번 간다든지, 뭐 낮에 한 번 간다든지, 그래서 거기에서 나오는 정보들을 더 캐치를 해서 낙찰 확률을 좀 높이는, 금액은 뭐 스스로 정해야 되겠지만 거기 현장에 가면 그 뭐 주민을 만나든지 뭐 아니면 편의점 들어가서 뭐 얘기를 나눈다든지 정보들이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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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렇죠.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뭐 옆집에 사는 분한테 아 혹시 아 이 집으로 이사 올 건데 아 여기 혹시 뭐 하잖아, 뭐 살기 괜찮은가, 사실 옆집 사람이 동 사람이나 이런 사람이 더 잘 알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음.
사실 거기에 대해서는 객관적으로 설명을 해주시니까 뭐 그런 거라든지 해서 한 번 갈 거를 한 저는 한 최소 한 다섯 번, 예, 다섯 번에서 한 열 번 정도는 한번 입찰 들어가기 전에 가봐야 안 보이는 것도 좀 보이고 뭐 정보도 얻고 뭐 하다 보니까 낙찰 확률이 좀 더 높아지지 않을까.
그럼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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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집중 공략하는 거네요. 네. 음. 네네네. 음. 네네네. 네네네. 음. 음.
지금 좀 바뀐 생각을, 옛날엔 막 다섯 개, 막 열 개 막 하루에 막 이렇게 막 보고 돌아다니는데, 예, 그거 힘들더라고요.
양으로 막, 그럼 힘들어요. 네.
그러니까 그렇게 계속 지속하다 보면은 내가 먼저 지쳐버리는 것 같다는 생각도 사실 들어서 저는 최대한 현장 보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에너지 소모를 많이 안 하려고 되게 노력을 마-, 많이 하거든요.
힘들더라고요. 예, 예, 맞아요. 예, 예. 맞아. 그게 전략인 것 같아요.
예. 그래야지 내가 오래 뛸 수 있으니까. 저는 항상, 우리는 항상 오래 가는 방향 고민하는 사람이잖아요.
맞아요. 예. 아이, 그럼요. 조금 하고 말 게 아니라 그냥 쭉 꾸준하게 그냥 조금 조금씩 하다 보면은 이게
그럼요. 맞습니다. 선생님 좀 삶 인생 안에서 되게 중요한
중요, 예, 그렇죠.
경험이었네요.
아주, 아주 큰 경험이죠.
그러니까요.
왜냐면 제가 결정하고 제가 책임지고 제가 모든 걸 다 했기 때문에.
이거 쉽게 나오는 게 아닌데. 마무리까지. 그렇죠. 진짜 선생님의 작품이네요.
그렇죠. 근데 운도 많이 좀 따라줬다는 거.
그럼요. 당연하죠.
<laughs> 예.
그동안 선생님이 이 마음의 덕을, 마음의 수양을 많이 하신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그렇게 생각해 주시니까.
제가 감사하죠. 네.
그래서 참 기분이 되게 편안했어요.
너무 잘 되셔가지고.
그러니까.
음.
예, 뭐 그 결과가 뭐 나중에는 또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지금 현 상황에서 이제 봤을 때는
그러니까요. 현 상황에서 그렇게 막 내가 초조하거나 아 빨리 돼야 되는데 이런 게 전혀 없잖아요.
아, 그런 건 아니에요.
조급하거나 하는 게 전혀 없잖아요.
그런 건, 아, 전혀 없어요.
네. 이게 뭐 어차피 당연히 될 건데 그게 단순히 한 두 달 후에 되냐 아니면 뭐 한 몇 개월, 육 개월 뒤에 되냐, 그, 그 차이, 아, 그거 전혀 상관없으니까.
예. 뭐 육, 육 개월 후에 되냐, 뭐 일 년 뒤에 돼도 상관없어요. 저는. 예, 상관없어요.
이게 얼마나 편해.
<laughs> 그렇죠.
이게 그 손자병법에 나오잖아요.
예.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 백전 백, 백승이 아니더라고요.
아, 좀 백승, 백, 아, 백패? 백패는 아니고
백전 불태더라고요.
불패.
내가, 그쵸.
아, 그러네. 예.
내가 이거를 알고 가니까 내가 위태롭지 않은 거죠. 내가 무조건 싸운다고 이기는 게 아니고 나는 적어도 흔들림은 하나도 없는 거.
음.
저는 그 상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 그게 마인드, 마음 관리거든요.
그러니까요.
그게 마음 관리예요.
그러니까요.
참, 이거 반지하 경매가, 이게 마음 관리가 참 이게, 이게 포-, 핵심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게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핵심 포인트.
그러면 그렇게 이 반지하 하면서 마음관리, 그리고 너무 마음에 드는 투자, 그리고 그 방향성도 많이 생기고 했는데 왜 최근에 주식 투자를 좀 하셨?
음. 아, 최근에, 아, 제가, 이제, 예.
아니, 그 주식 투자는 잠깐 쉬었다가 하죠.